핑계 없는 무덤 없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. 이 세상에는 정말 많은 핑계가 있습니다. 핑계가 아니라고 믿다가도 바뀌는 것을 보면 그것이 결국에는 핑계였다는 것을 알게 될 때가 의외로 많습니다. 핑계가 무조건 거짓말이고 근거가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. 하지만 정말로 필요하고 절박한 이유에서 나오는 핑계인지 생각해 봅니다. 안 되라고 말할 때 이미 마음속에서는 빠져나갈 구실을 찾기 시작하지는 않는지요. 안 된다는 이유는 내가 편리하고 내가 이기고 내가 중심에 서 있기 때문에 핑계를 대려는 것은 아닌지요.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은 책임감과 더 큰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. 핑계 없는 무덤 없다라는 속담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합니다. 우리는 핑계를 대지 않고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더 나은 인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. 이 동기부여 영상은 우리에게 이를 상기시켜줍니다. 우리는 핑계를 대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오죽하면 김건모의 핑계 노래가 인기였을까요? 더 큰 목표를 위해 달려야 합니다. 이 동기부여 영상에서는 핑계 없는 무덤 없다라는 속담이 가진 의미를 되새기며 우리가 어떻게 핑계를 대지 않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우리는 자신의 편의나 이익을 위해 핑계를 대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목표와 책임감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. 우리는 핑계를 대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이 동기부여 영상은 우리가 더 나은 인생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핑계를 대지 않고 달려나가는 모습에 우리 스스로를 더욱 자랑스럽게 느끼게 만들 것입니다. 핑계 없는 무덤 없다라는 속담을 통해 우리는 언제나 자신에게 더 큰 도전을 제시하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 나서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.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동기부여가 답이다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.